자, 이번에는요, Barbecue pork chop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갈비찜, 갈비구이 이런 게 있는데요. 서양 요리에서는 Barbecue pork chop이 유일하게 이렇게 맛있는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재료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갈비가 3토막, 토마토 소스가 50ml, 토마토 케첩이 30ml, 우스타소스가 2ml, brown sugar가 10g, 양파가 30g, 샐러리가 30g, 버터가 15g, 소금 후추 약간, 식초 또는 레몬이 10ml, 핫소스가 3방울, 월계수잎 밀가루 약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Barbecue pork chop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기를요, 여기 기름기를 제거를 하시고, 자, 이거를 포를 떠주세요. 이렇게 포를 떠주신 다음에 칼 끝으로 자근자근 자근자근 두들겨서 이렇게 양념이 잘 배면서 잘 익으라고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기름기를 제거하시고 이렇게 얇게 펴서요. 이렇게 펴주신 다음에 이거를 칼집을 자근자근자근 여기에 소금 후추를 뿌리고요. 소금과 후추를 뿌려주시고 밀가루를 묻혀주세요. 밀가루를 앞뒤로 밀가루를 묻혀줘요. 이렇게 해서 후라이팬에 버터를 두르고 이거를 앞뒤로 익혀줄 겁니다. 팬에다가 버터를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팬에 버터를 둘러주시고, 자, 고기를 앞뒤로 익혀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익었습니다. 이렇게 꺼내주시고요. 자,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를 이렇게 다져주시고요. 다져주시고, 그리고 샐러리도 이렇게 다져주세요. 자, 다진 거를 소스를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여기에 자, 냄비를 뜨겁게 달궈 주시고요. 자, 버터를 두른 다음에 여기에 양파와 샐러리를 볶아주세요. 샐러리를 볶아줘요. 자, 이렇게 볶다가요. 볶다가 토마토 케첩, 그리고 핫소스, brown sugar, 우스타소스, 그리고 월계수잎과 물 3스푼 정도를 넣어서 끓여주세요. 자, 월계수잎은 꺼내 버리시고요. 여기다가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세요. 후추로. 그리고 레몬즙이나 식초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 주시고요. 자, 여기에 아까 구워놓은 고기 있죠? 고기를 넣어서 이렇게 소스를 묻혀줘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또 남아있는 소스를 위에다가 이렇게 좀 올려주세요. 먹음직스럽게 올려주시면 자, 완성이 된 거죠.